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신약성경 팔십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읽고 마지막 이십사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한 주간의 치열한 삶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오늘은 참 특별한 날입니다. 코로나 발병된 지 삼 년 만에 마침내 우리 성찬식이 있습니다. 아, 너무 기쁘죠. 야외 예배도 삼 년 만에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비가 온다는 그 잘못된 정보 때문에 <laughs> 우리가 야외 예배를 못 드렸어요. 오늘 성찬식도 어, 갑작스럽게 손님이 네, 태어나는 바람에 못할 뻔했지만 감사하게 피해서 우리 다 병원에서 퇴원하고 이렇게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성찬식 세례 받으시거나 입교하신 분들은 또 함께 예배 중에 참여하실 것이고, 또 아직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소망하면서 준비하시면서 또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되지. 왜? 예수님 그냥 믿으면 되지. 혹은 내가 신앙생활 혼자서 집에서 해도 되지. 왜 교회 와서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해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왜 세례를 받아야 할까요? 우리가 왜 성찬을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겠지만 이 세례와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기억하고 진중하게 주의 거룩한 만찬에 참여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례와 성찬을 합쳐서 한 글자로 뭐라고 그럴까요? 두 글자로. 한 단어로 뭐라 그럴까요? 세례와 성찬. 그러면 성찬과 세례, 여기에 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두 글자로 성례, 거룩한 예식이다. 그래서 성례라고 합니다. 이 장로교의 기본 교리가 담겨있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구십이 번에서는 성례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합니다. 성례는 무엇인가? 성례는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거룩한 예식인데 그 속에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이 감각적인 표로서 인쳐져서 신자들에게 적용되는 것이다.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하자면 성찬과 세례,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시작하신 거룩한 예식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구원의 약속을 인증해 주시는 것이다. 도장 찍어 주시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성례 가운데 특별히 세례의 의미는 무엇이냐? 세례도 한번 살펴보시면 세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안에서 물로 씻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께 접붙임된 것과 은혜 언약의 모든 유익에 참여하는 것, 주님의 것이 되겠다는 우리의 서약을 상징하고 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세례를 하지 않지만 내년 부활절에 또 세례를 하게 될 겁니다. 아직 세례받지 못하신 분들, 입교하지 못하신 분들, 또 우리 유아 세례 아직 받지 않으신 자녀분들은 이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하실 때 이런 것을 마음에 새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이제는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을 위하여서 살겠습니다 라고 많은 이들 앞에서 고백하고 인증받는 것이죠. 성령께서 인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이 말씀 그대로 믿으십니까? 아멘. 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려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죽는다라는 뜻입니다. 죄와 저주 아래 있던 우리의 옛사람은 이제 더 이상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음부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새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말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며 사는 예수님의 친구요, 하나님의 자녀요, 새로운 피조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삶이 완전히 주님의 것이 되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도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이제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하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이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사는 삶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세례받고 카타콤 그 지하 무덤에서 숨어서 살면서 함께 예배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 군인들에게 발각되어서 잡혀가게 되면 그 카타콤 위에 있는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가보신 분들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 원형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어서 죽어갔습니다. 프로 검투사와 싸우면서 싸우다가 죽거나 사자와 싸우다, 싸운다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사자에게 잡혀 먹기도 하고, 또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유흥거리로 삼았죠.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또 무슬림들도 크리스천이 되면 사회와 가족으로부터 버림받고 심한 경우에는 죽임을 당하기도 하지요. 세례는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내 삶의 어떠한 것도 예수님에게서 나를 떼어놓을 수 없다. 나는 죽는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살겠다. 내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한다, 하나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셨으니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겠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계시니 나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녀로 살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미 세례받고 입교하여서 오늘 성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그 의미를 기억하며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성찬이란 무엇이냐? 이 소요리 문답 구십육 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의 성찬은 성례로서, 거룩한 예식으로서 그리스도가 정하신 대로 떡과 포도주를 주고 받음으로 그의 죽음을 나타내 보이는 것인데, 이 성례를 합당하게 받는 자들은 육체와 정욕을 따라서 참여하지 않고 믿음으로써 그의 몸과 피에 참여하여 그의 모든 유익을 받아 신령한 양식을 먹고 은혜 속에서 장성하는 것이다. 아멘. 세례와 마찬가지로 성찬은 예수님이 정하신 거룩한 예식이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을 기념하며 예수님의 죽으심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이 성찬의 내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한 번 더 같이 이십이 절에서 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기억하며 읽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마지막 장면을 마음속에 그리면서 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은 가룟 유다와 함께 검과 몽치를 들고 온 자들, 그들에게 넘겨지시던 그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주시면서 이것이 무엇이다 하셨습니까? 이것은 내 몸이다, 내 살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다른 본문을 보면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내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사실 떡을 먹을 때마다 예수님의 찢기신 몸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야 정상이죠. 만일 내 어머니가 불타는 집에서 나를 구하시느라고 온몸에 화상을 입으면서 나를 끌어안고 나를 보호하셔서 그렇게 화상의 흉터를 입으셨다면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어떨까요? 아, 왜 이렇게 징그러워? 아, 보기 싫어. 엄마 창피해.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아직 철이 들지 않은 아이이겠죠. 그 어머니의 화상 흉터를 볼 때마다 아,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생명을 던지셨구나, 날 대신해서 이렇게 고통당하셨구나 하면서 마음 아파하고, 어떻게 하면 어머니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어머니께 더 잘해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는 것이 철이 든 자녀의 모습일 것입니다. 굳이 이런 먼 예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육신의 생명을 얻었습니까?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습니까? 어머니가 열 달 동안 제대로 먹지도 주무시지도 못하고 품다가 생사를 오가는 진통으로 피 흘리면서 정말 자녀를 낳죠. 자기 생명을 걸고 새 생명을 낳습니다. 내 생명을 바쳐서 새로운 생명을 자녀에게 낳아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피 흘리시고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떡을 뗄 때마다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또 잔을 나눠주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것은 나의 피다, 곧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옛 언약은 구약의 율법이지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말하는 그런 옛 언약입니다. 그런데 새 언약, 새 언약에 주님께서 주신 이 약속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구원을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 언약입니다.
성찬식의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약속이지요. 예수님은 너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나의 죽음과 그로 인해 너희가 구원을 얻은 이 새 언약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아, 이제 성찬할 때가 되었구나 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 아니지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했으니까 됐다. 아, 이제 그것 아니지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다는 새 언약의 소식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증거해야 합니다. 성찬식을 할 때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 예수로 나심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이 시즌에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는 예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위해 살고 죽겠다라는 표입니다. 세례 받으신 여러분들, 그 고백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찬식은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예식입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죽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 앞에 내 모습이 부끄럽지 않은지 자신을 살피며 회개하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자 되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